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타오바오 회원가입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그러면 인터넷 창을 켜시고 어, 주소창에다가 타오바오 닷컴 치시게 되면 타오바오 화면으로 접속이 됩니다. 그러면 제가 편리한 설명을 위해서 화면을 좀 확대하겠습니다. 화면 왼쪽 상단에 보시면 어, 네 글자로 무료 등록이라는 간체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. 무료 등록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해당 화면으로 전환이 됩니다. 그리고 우측 첫 번째 칸에 휴대폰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슬라이더를 이렇게 넘겨주시면 초록 색깔 체크가 두 개가 발생합니다. 그 다음에 동의하겠다라는 체크를 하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해당 번호로 인증번호 여섯 자리가 올 거예요. 숫자로 된 걸로. 생각보다 빨리 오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문자가 바로 옵니다. 그래서 여섯 자리 숫자를 적고 확인을 누르면 이제 다음 창까지 뜹니다. 그러면 스크롤을 좀 내리셔서 첫 번째 칸은 사용할 비밀번호, 두 번째는 방금 입력했던 비밀번호 확인란입니다. 틀리면 이렇게 틀렸다고 나와요. 위에 적었던 거랑 똑같이 적어야 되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이메일 주소예요. 이메일 주소를 적으시고 마지막 칸은 아이디를 적는 란인데요. 그러면 아이디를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다 적으셨으면 확인 버튼. 그러면 해당 화면이 나와요. 아이디가 표시가 되고 정상적으로 가입했다라고 알려주는 창이에요. 그러면 해당 버튼을 눌러 볼게요. 아이디 옆에 있는. 그러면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회원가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해당 내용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